잡고, 아.
오.
오케이. 엔진 스타트.
날씨가 너무 좋은데? <laughs> 프로펠러 너무 빨리 돌아서 안 보이는 거야, 눈에?
그치.
와, 씨.
화성 traffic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now taxiing to runway three two.
응, 응, 응.
화성 traffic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now taking off runway three two. 자, 이제 가볼 거야.
간다!
Ready?
Ready? 오,
Take off.
오, 오.
Airspeed like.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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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할게요.
오,
Heading to nine hundred.
우와,
sixty-five positive flap zero.
우와, 우와. 아, 이래서 그 비행사들 그 중력 테스트 하는구나. <laughs> 나 벌써 기절할 것 같은데. <laughs>
Climb checklist power set, P C four V I flap zero, climb checklist complete.
와, 궁평항 가자.
한번 가보자. 저 앞이거든?
오징어 튀김 먹어야지.
화성 traffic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now heading to 궁평항 seven hundred to one thousand.
이백오십칠 조심히 잘 다녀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two five seven.
우와.
어때?
와, 미쳤어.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 진짜. 이 큰 비행기에선 느낄 수 없는 거네.
그치?
진짜 그냥 내 몸이 떠있는 느낌이 그대로 들어.
그치? 저기가 궁평항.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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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Final runway three two.
그래, 나 브이알 낀 것 같아. 와, 와, 와. 와.
화성 traffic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over 궁평항 heading to 안산 leaving this frequency.
우와.
어, 워치맨 안녕하십니까. 호텔 마찰리 이오오칠, just departed 화성 airfield, 어, heading to 안산, then 용인, 브이에프알 local flight, request radar monitoring.
텔레마탈리 이오오칠 Watchman squawk ident.
I then 호텔 마찰리 이오오칠.
호텔 리마 찰리 이오오칠 Watchman contact maintain 브이에프알.
Maintain 브이에프알, 호텔 마찰리 이오오칠. 지금은 이제 엠씨알씨라고 해서 공군 방공통제소랑 contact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와. 저쪽으로 가는 거지, 용인.
그치.
어. 맨날 비행기에서 이 동그란 거, 그거, <laughs> 저거 하나 창문으로 보다가 이거, 개방감이 장난 아니다, 이거.
그치.
즉, 남양 쪽인가, 화성?
그치. 아, 이건가 보다.
이거야, 이거, 이거 아니야?
남양연구소가. 어, 이거다.
차 많은 거 보니까, 이게 트랙인가 보네.
어, 시험 주행하는 거.
어, 초반에 멀미가 좀 나가지고, 띵 돌 때, 지금 계속 하품 나와.
아, 그랬어? 어.
<laughs> 지금 좀 괜찮아.
지금은 어때? 괜찮아?
네, 바이킹 타도 멀미하는데, <laughs> 와, 이- 그 정도 느낌이네.
하이킹에 멀미하는 정도면 진짜 심하긴 하네.
내가 좀 심한 편이긴 한데, 나는 그, 어렸을 때, 놀러 오는 꼬마 바이킹 있잖아.
어, 어, 어.
그거 탈 때도 멀미해가지고, 태워주세요!
아, 진짜?
<laughs>
아, 씨, 아파트가 진짜 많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그냥 견본 주택 같다. <laughs> 저쪽이 그 평택 그건가?
어, 저기는, 안, 여기 안산이야, 안산.
산이야?
어,
어,
여기가 의왕 그쪽인가 보다.
아, 비행기로 하니까 금방이다.
그러게.
아주 작품 구경 제대로 하는구만.
날이 햇빛이 좀 들었으면 더 이뻤을 텐데, 그게 좀 아쉽네.
어,
저게 관악산이고, 저기, 거.
어, 서울 금방이다.
그치?
저 오른쪽으로 가면 수원이야?
어, 그치.
어,
이게 아마 광교산인가 그럴 거야.
어, 어,
전방에 있는 게.
와, 단풍 든 거 봐, 씨. 와, 이게 그, 고도가 산 정도에서 이렇게 나니까 되게 느낌이 묘하다.
어, 그치.
어, 어,
이런 경험을 잘 못하잖아.
호텔 찰리 투파이브 아침에 현 heading 계속 가실 계획 있어요.
현 heading 유지하겠습니다. 이백오십칠.
찰리 투파이브 동쪽으로 계속 가실 계획이시면은, 아, 서로 터치 따로 컨택 나와도 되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백오십칠. 여기가 성남이야, 분당이랑.
어, 저 가운데가 그럼 경부고속인가?
그렇지.
어, 저 롯데타워 보이네.
어, 그러네.
와,
오씨. 여기가 판교다, 판교.
어, 딱 색깔이 판교네.
어,
아,
네이버도 있고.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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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
아,
호텔 찰리 투파이브 아침에.
고대 호텔 찰리 이백오십칠.
어, 다시 돌아가실 때 reverse 경로로 가십니까?
아, 저희 용인에서 어, 안성이랑 천안 거쳐서 알티비 할 예정입니다. 이백오십칠.
아, 그러면은 용인에서 천안으로 남쪽으로 내려간다는 말씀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백오십칠.
자, 라저 아침에 참님.
에버랜드로 가보자.
가자. 내가 예전에 스위스에서 패러글라이딩 타고 내려오다가 그때도 비슷한 멀미를 했었거든?
어, 어, 어. 아, 그랬어? 지금도 좀 그래?
지금도 짝 약간 그래. 아, 이게 조금씩 적응이 되는 것 같기도 하면서 몸소 느껴진다. 이 아무나 비행하는 게 아니구나. <laughs> 영상에 되게 멋있게 나오기를 기대했는데 놀랐다. <laughs> 아, 이거 타기 전에는 어제 밤부터 이제 딱 옆에서 타가지고 이것저것 막 물어보고 막 인터뷰하듯이 막
계획은 창대했으나 <laughs> 처맞기 전까지.
누나 계획은 있지? 차 맞기 전까진 콘텐츠 각 나왔냐?
개복치 친구와
아, 아, 진짜 개복치구나.
아, 이게 그리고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 바람이 산을 이렇게 치면서 바람이 이렇게 올라가 버리거든.
아, 그래? 아,
그래서 막 좀 더 툭툭 치는 것 같아.
아래에서 위로 우리를 때리는구나.
어, 우리 밑에 에버랜드가 있었는데?
아, 그래?
너 찾아볼까?
어, 저기 있다.
뭐야?
어, 와, 캐리비안이랑
아, 그러네.
프레스네.
평택 다 와가네. 저게 오산이고, 저게 평택 사업장인가 보다, 너네.
아, 보인다. 핑, 진짜 크다.
공장이 진짜 크구나, 삼성.
저 가로 길이가 오백 미터인데, 오백 미터면은 강남역에서 신논현역까지 거리야.
어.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그 거리가 다 이제 공장인 거지.
어. 어. 안성에 팜랜드라고 가봤어? 저 밑에가 안성 팜랜드거든?
어, 어, 대화하니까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너 하나 찍어줄게.
멋있게 해야 하는데, 이거 참.
응.
날씨가 비행하기 참 좋구만.
<laughs> 여기가 천안이야.
너,
이제 좀 정신이 들어. <laughs>
어, 표정이 좀 살아난 것 같은데, 나? 아씨, 그럼 컨텐츠 죽이네.
다행이네.
아, 근데 진짜 좋다. 음, 낭만 뒤지네. 이거는 밤비행은 없어?
밤 비행은 못해.
아, 아,
왜냐면 시야 확보가 안 돼서. Watchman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Hotel Lima Charlie two five seven, what's my point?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now westbound heading to 화성.
Hotel Lima Charlie two five seven, roger, turning looks like maintain V F R.
Maintain V F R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천안도 진짜 대도시다.
천안 진짜 큰 도시지.
어.
여기가 천안역 쪽인 것 같은데.
어, 맞아. 천안 아산역.
아, 와, 진짜 크다.
Watchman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now descending to one thousand five hundred feet.
Hotel Lima Charlie two five seven, roger, descend maintain one thousand five hundred.
Descend maintain one thousand five hundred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화성 traffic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inbound runway three two. 이제 내릴 거야. 좀만 버텨.
에이,
이렇게 꺾어져서 들어갈 거야. 화성 traffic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turning final runway three two full stop.
화성 traffic Hotel Charlie two five seven now taxiing back to hangar. 살아 돌아왔어.
일상에 감사. 멋진 비행이었어.
확실해?
기절했지만.